결과엔 승복하지만 내용상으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며 헌법적 테두리 안에서 끝까지 저항해 갈 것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 대표 연사로 활동했던 역사 강사 전한길 씨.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을 지켜보고 바로 승복 입장을 밝혔습니다.
최후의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헌법재판소의 선고 결과에 대해서 승복합니다.
오늘 SNS에는 결과엔 승복하지만 내용상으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며 헌법적 테두리 안에서 끝까지 저항해 갈 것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해 개헌을 통해 헌법재판소를 가루로 만들겠다고도 했습니다.
대선 끝나고 난 뒤에 개헌을 해가지고 헌법재판소 없앨 겁니다. 폭력적으로 헌법재판소를 부순다 그게 아니고 헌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저항하는 거죠.
헌재의 대통령 파면이 민주주의 위배라는 주장도 폈습니다.
임명직 공무원이 국민의 뜻을 저버려 대통령을 파면한 거죠. 민주주의의 정면 위배됩니다.
전 씨는 자신은 앞으로 탄핵 선고로 혼란에 빠진 2030 세대를 위로하는 일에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